네, 지난주는요, 김창기 피디님께서 유일하게 승부 예측에 성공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소감을 보내주셨는데 혼자 맞춰서 뿌듯하고 한국 시리즈는 칠 차전 혈투 예상합니다. 해주셨는데 칠 차전까지 갈까요?
지금 한국 시리즈 칠 차전은 이제까지 여덟 번밖에 없었어요.
음.
음, 음.
두 분은 경험해 보셨잖아요.
전 딱 한 번 해봤어요.
에스케이전. 예.
어, 어때요? 진짜 선수들도 혼돈인가요, 그때?
와, 그 대혼돈의 카오스라니까요.
네, 힘들죠.
그냥 그냥 그 선점 내고 야 이겼다 하는 순간 다시 뒤집어져 있고 막 이래요.
네.
근데 지금 저희도 대혼돈인 게 우승 경쟁하고 있는 두 분이 지난주에 승부 예측을 이렇게 실패하시면서 다시 이번 주 승부 예측이 너무 중요해졌거든요.
네.
마지막 승자를 결정하게 될 이번 주 승부 예측 만나보시죠. 네, 이번 주 한국 시리즈 마지막 예측인데요. 담당 피디님께서 유일하게 한화가 승리할 것이다, 우승할 것이다 라고 걸어주셨고 나머지 저희 네 명은 엘지의 우승을 걸었는데요. 먼저 단장님께 이유 들어볼게요.
사실 엘지가 이 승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대전에서 끝날 것 같아요.
음,
다시 잠실까지 오기는 좀 쉽지가 않다. 폰세하고 와이스 경기 중에 한 경기는 이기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음.
그래서 사 승 일 패.
네, 저도 그렇게 봐요. 이게 일단 대전으로 옮기면 분위기가 조금 바뀌기 때문에 거기에서 한 경기는 가지고 올 것 같아요.
어,
지금 엘지의 기세가 워낙에 좋아서 사 승 일 패 정도로 예상을 해봅니다.
어, 그리고 정세영 기자님은 완전히 사 승으로 끝내버린다.
네.
네. 아, 또 이거 나오고 나면 한화 프론트에 <laughs> 상당한 항의를 받겠지만 그래도 지금 기세 자체가 엘지로 넘어왔고 이 차전에 선취점을 먼저 뽑고도 이렇게 경기가 뒤집어지고 지금 올라오는 불펜 투수들이 다 지금 안 좋은 상황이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선발 싸움에서 폰세나 와이스가 있지만 엘지도 손주영, 치리노스나 대등한 싸움을 해주고 경기 후반으로 가면 저는 엘지가 유리하다고 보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좀 시리즈가 일찍 종료될 가능성이 높다.
음. 저는 사 승 이 패로 예측을 했는데요. 저도 엘지가 이길 거라는 생각은 들지만 항상 단장님께서 저한테 그러시잖아요. 남의 집 불구경 보니까 재밌냐고.
어, 에,
<laughs> 너무 재밌어가지고 저는 한 육 차전까지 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그게 아니잖아요. 제가 사 승 일 패한 거 보고 바꿨잖아요.
맞아요. 그것도 있어요. 단장님 제가 원래 사 승 일 패 했는데.
<laughs> 왜 이상하게 거짓말을.
<laughs>
아, 근데 나는 일부러 이번엔 단장님하고
<laughs> 네.
네.
같이 맞췄어요. 매번 틀리던 사람이 마지막은 꼭 맞추더라고요.
음.
진짜요?
네,
아,
원래 청개구리도
그건 있어요.
음,
네, 한 번은 맞춰요.
네, 아, 마지막에 한번 맞추잖아요.
네.
근데 이 와중에 유일하게 꿋꿋하게 한화 우승 사 승 삼 패를 예측해주신 담당 피디님께서 폰세 와이스 등판하는 삼, 사 차전부터가 시작이라고 본다. 대전에서 압도적인 응원을 받을 한화가 삼, 사, 오 차전 싹쓸이하고 마지막 칠 차전에서 모든 선발 총출동해서 승리를 가져갈 것 같다라고 하셨는데 이 예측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해요.
그 다음 등판하실 때 사진도 같이 등판해달라 <laughs> 이야기 좀 해주세요.
<laughs> 책임감 있게 해라.
네, 네, 사진도 같이 등판을 해달라.
음.
네, 과연 비하인드 픽의 최종 승자는 누가 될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제 넘어갈게요. 미리 보는 스토브리그 두번째 이야기.
네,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는 에프에이 선수부터 이 차 드래프트까지 얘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최대어 강백호 선수, 케이티가 최선을 다해 잡겠다는 이야기가 나왔죠.
저는 이거는 그냥 형식적인 좀 멘트라고 보여져요. 여태까지 움직임이나 또 이제 강백호 선수를 예의주시하는 구단들이 이제 정보를 많이 열어놓고 있잖아요. 케이티에서 이제 안현민 선수의 등장이 좀 컸던 것 같고요.
아...
그래서 에프에이로 나오면 타구단 행도 가능하다.
두산이 최근에 김원형 감독 이제 취임하면서 선물로 이제 에프에이 강백호 선수를 영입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뭐 나오고 있는데.
음.
근데 김원형 감독이 기자회견에서 취임식 때 내부 에프에이 선수를 다 잡아달라고 얘기했잖아요.
음.
저는 그게 좀 시사점이 있지 않나 싶거든요. 지금 사실 다섯 명 나오는 선수 중에서 어, 세 명이 투수예요. 김원형 감독 스타일은 투수 중심이거든요. 그 다음에 수비 이런 야구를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는 강백호 같은 스타일보다는 투수 세 명을 더 잡기를 원할 것 같습니다.
음.
좀 놀라운 게요. 그간의 두산은 에프에이 전략이나 이런 걸 얘기했을 때 상당히 말을 아끼는 편이었는데 감독과 이 발걸음을 같이 가겠다라는 입장을 전하면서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외부 영입 같은 경우에는 다 열어놓겠다. 오픈 마인드라는 표현을 썼단 말이에요. 이거는 좀 의미 있는 멘트라고 봐요. 그래서 박찬호, 강백호 여기에도 두산이 뛰어들 수도 있고 두산이 나름 예, 큰 손이 될 수도 있겠구나.
큰 손이 될 것이다. 어, 그럼 위원님 보시기에 강백호 선수처럼 좀 파워히터가 필요한 팀은 어느 팀일까요?
저는 롯데요.
음.
롯데가 포지션도 조금 열려 있는 편이고 어울릴 것 같아요. 네.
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몸값이 백억대가 될 거다 이런 예상도 있는데.
근데 백억이 되려면 최근 성적이 좋아야 되잖아요. 근데 강백호 선수는 최근 성적이 그다지 좋지가 않아갖고 그럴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저는 만약에 시장에 경쟁을 많이 붙으면 육 년 계약에 백억 정도는 나올 수 있는데 사 년 기준으로는 백억까지는 힘들 것 같고요. 아까 롯데 말씀해 주셨는데 현장의 목소리가 좀 많이 간절한 것 같아요. 타선 보강 카드를 좀 고민해달라고 구단이 요청을 한 것 같고 여러 가능성을 또 열어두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음.
어느 정도 관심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롯데가 뛰어들고 케이티가 적극적으로 뛰어든다. 그리고 또 만약에 또 다른 한 구단이 또 참전한다. 이러면 몸값은 좀 올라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팬들 중엔 에스에스지 팬들도 좀 원하는 팬들이 있더라고요.
아닌 것 같습니다. 에스에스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쵸, 아닐 것 같아요.
그러면 두 분은 강백호 선수 행선지 어디가 될 거라고 예측하세요?
가장 지금 핏이 맞는 거는 롯데긴 한데 문제는 포지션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어디를 보느냐. 지명타자를 보기에는 이제 전준우 선수가 외야를 더 보기 힘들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연세가 있어갖고.
<laughs>
<laughs> 지명타자 롤로 봐야 되는데 그 자리를 강백호 선수한테 줄 수가 있을까? 그러면
일루를 같이 볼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네, 저도.
그쵸. 그러면 나승엽은 죽잖아요.
예, 그러니까 포지션 중복 문제가 조금 있는데 포지션 중복을 극복할 정도의 그런 성적을 보이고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좀 그렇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 거죠.
아.
필요한 선수는 맞습니다.
음.
저도 뭐 롯데가 에, 뭐 현장의 목소리도 있다 그러고 롯데가 좀 맞는 핏이 될 수 있는데 한 우익수 자리 정도 <laughs> 고정으로 하나 또 이렇게 딱 박아두고 쓸 수 있게끔 그런 것도 괜찮은 대안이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근데 현재 상태에서는 일 루수를 빼야 강백호 선수가 뛸 수 있는데 그런 롤을 가진 팀이 롯데뿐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어.
아니 사실 있으면 한화도 가능하죠. 한화는 일루가 이제 채은성이잖아요.
네.
근데 지명타자는 이게 돌아가면서 보잖아요.
지금 지명타자를 손아섭 선수가 치고 있죠.
아, 그렇죠.
네.
근데 손아섭은 조금 소극적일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지금 박찬호 선수의 거취도 굉장히 핫한데요. 일단은 기아를 떠날 것 같긴 하다라는 얘기가 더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죠.
그렇습니다. 뭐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최고 인기 매물은 사실상 확정입니다. 왜냐면 뭐 케이티, 뭐 롯데도 관심이 있을 수도 있고요. 키움, 기아, 여기에 이제 두산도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으니까 몸값 올라가는 거는 뭐 순식간인 것 같고요.
음, 아.
케이티에서 좀 많이 적극적인 것 같아요. 특히 중심 센터 라인이 지금 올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이 얘기가 좀 있고, 롯데도 지금 내야 자리에 특히 숏 자리에 이 정-, 이 정도의 선수를 데려다 놓고 중심을 세워주면 향후 이제 뭐 다음 시즌 준비가 좀 더 수월하게 될 수도 있고, 근데 변수는 기아인데 아, 또 뭐 반드시 잡겠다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는 있어요, 내부에서.
음.
근데 이제 선수의 마음이 중요할 것 같아요. 선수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
음.
일단 저는 박찬호 선수는 이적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케이티나 이쪽에서 좀 가지 않을까? 케이티? 예.
저는 케이티가 강백호가 만약에 롯데를 가잖아요. 그건 바로 박찬호 할 것 같아요.
어.
예, 그러니까 강백호하고 박찬호 중에 누가 먼저 계약하느냐, 이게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기아가 박찬호 선수 포함해서 이제 시즌 끝나면 에프에이가 일곱 명이나 되는데 기아는 외부 영입보다는 내부 에프에이 단속에 좀 더 힘을 쓰겠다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그렇습니다. 현장 분위기가 그렇고요. 뭐 이범호 감독이 또 적극적으로 지금 신재학 단장하고 이제 머리를 열심히 맞대고 한번, 그렇죠.
매주 회의한다고.
그보다 많을 것 같아요.
헉, 진짜요?
예, 일단 내부 에프에이를 최대한 많이 단속을 하겠다. 그래서 이제 박찬호 선수도 가능하면 잡을 수 있으면 잡겠다는 얘기가 나왔고요. 지금 풀려 있는 선수들은 일단 기아도 만만치 않게 오퍼를 할 것 같습니다.
기아가 전통적으로 내부 에프에이에 대해서 과감하게 배팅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외부 팀에서 오퍼를 이렇게 세게 했을 때 레이스를 벌인 적이 없거든요.
어.
박찬호가 제일 필요한 팀은 사실 기아예요. 네. 박찬호가 없으면 유격수 누가 보냐 이거예요. 지금 기아가 뭐 리빌딩 팀도 아니고. 근데 문제는 선수의 의지가 중요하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뉘앙스는 레이스를 안 하는 거예요. 이게, 예, 예, 예.
아, 그런 의미로 또 해석을 할 수 있구나.
그렇죠. 이게 무조건 잡겠다 이런 의지를 갖고 있어도 지금 박찬호는 잡을까 말까거든요. 쉽지 않거든요.
그러면 조상우 선수는요?
기아 외에는 선택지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이 일 라운드 신인 지명권을 주고 데려왔기 때문에 본전 생각도 좀 간절할 것 같고요.
음.
키움 시절에 이래 보여줬던 막 도미네이트한 모습, 일 이닝을 그냥 순삭해버리는 그 정도의 지금 구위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기아 잔류, 기아에서도 나름 어느 정도는 기본 배팅을 할 것이다.
음.
아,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양현종 선수 그리고 최형우 선수 얘기해 볼게요.
양현종 선수는 이제 김광현 선수의 계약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걸 참고로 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최형우 선수는 이제 C등급이기 때문에 사실 뭐 당장 뭐 내년에 우승을 노리는 팀이 뭐 지명타자 롤이 비어 있다면 뭐 가능하긴 한데 이론적으로는. 근데 최형우 선수가 이제 팀을 옮기겠냐는 거죠.
음.
웬만하면 잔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교를 할 것 같아요. 이 먼저 계약하는 선수들의 이제 계약 규모나 이런 걸 보고 어 나도 <laughs> 이렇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관전 포인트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네, 그럼 이번엔 한화 얘기해 볼게요. 김범수 선수가 또 가을에도 좋은 모습 보이면서 이 선수 에프에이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죠?
올해 에프에이 자원 중에 예, 마땅한 자원이 예, 눈에 띄는 자원이 없는데 김범수 선수가 지금 포스트 특히 플레이오프 경쟁력을 과시한 거는 사실입니다.
<laughs>
또 한화에 대한 또 애착도 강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대우를 잘 해줄 것 같다.
올해 제가 본 김범수 선수 중에 가장 잘 던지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네. <laughs>
네. 시즌 때도 단단히 자기 몫을 해줬었고 지금도 그렇고 계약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laughs>
지금, 지금 올해 나온 선, 에프에이 선수들이 좀 애매한 선수가 많은데 이 선수는 이제 사실 올해 가장 좋은 시즌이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칠십삼 경기에 사십팔 이닝을 던졌거든요. 그러니까 일 이닝 피처가 아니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왼손 타자 상대로 한 스페셜리스트의 역할인데 일 이닝을 던질 수 있어야 되거든요. 몸값이 이렇게 오르려면. 이게 걸리는데 이 선수의 장점은 구십오 년생 젊은 나이. 근데 최근에 왼손 불펜이 에프에이로 계약한 사례가 별로 없습니다.
어.
그 엔씨의 임정호 선수가 삼 년에 십이억 원, 옵션이 삼억이었고 그 전에 이제 함덕주 선수가 사 년에 삼십팔억인데 옵션이 십팔억이에요. 요 사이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변수가 있으면 삼성일 것 같아요.
음,
삼성이 불펜 보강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음.
삼성도 에프에이 최근에 보면은 배팅하는 게 되게, 되게 세요.
음.
한화 못지 않거든요. 지금 불펜 보강한다면은 제가 볼 때는 김범수하고 이영하예요.
음.
요 두 선수 중에 한 명은 보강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게다가 여기 동생이 <laughs> 여기 있거든요. <laughs> 삼성에.
맞아요.
어.
김무신이라고.
네.
예, 예.
그리고 한화 계속해서 보면 손아섭 선수도 에프에이거든요. 손아섭 선수 한화랑 계속 같이 갈까요?
아.
뭐예요, 이 <laughs> 두 분이 이거 뭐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예, 예, 예.
생각이 비슷하다는 거죠. 네.
앞에 제가 강백호 선수 얘기했을 때 한화는 지타 롤이 빌 수도 있다고 생각한 게 손아섭 부분이에요. 지금 사실 손아섭 선수가 좀 애매하거든요.
아.
구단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확실히 잡겠다라고 할 정도의 위치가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이 자리를 강백호로 채울 수도 있는 거죠.
음.
그럼 그렇게 된다면 손아섭 선수가 필요한 팀은 어느 팀이 있을까요?
뭐 저는 롯데가 관심을 있을 수도 있다고 봐요. 롯데 원래 롯데에 있었던 선수고 팀의 리더, 어, 좀 이렇게 하나로 뭉치고 끌고 가는 이런 역할의 선수들을 찾고 고참급을 찾는다면 이게 맞춤형 핏이 손아섭이 될 수도 있다.
음.
네, 저도 뭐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게 롯데가 강백호를 영입하지 못할 경우 그러면 이제 손아섭을 데리고 와서 이제 전준우하고 같이 이렇게 지명타자하고 외야를 번갈아 보게 할 수도 있- 있으면서 지금 사실 올해 어, 전준우 선수 빠지고 나서 팀이 그냥 내려갔잖아요.
아. 음.
이제 그 역할을 이제 손아섭도 같이 하는 그런 개념으로 생각할 수도 있- 있는 거죠.
음. 또 하주석 선수나 노시환 선수는 비에프에이 단연계약 얘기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노시환 선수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좀 봐요.
음.
일단 내년 끝나고 이제 풀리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국가대표로 해서 머리수도 다 채운 것 같고, 한화는 이 선수 없으면 향후 중심 타자가 없어요.
음.
노시환 선수는 어떻게든 또 장기 계약이 대세니까 충분히 비시즌 중에 받아들일 수도 있고 상황을 보고 움직일 것 같고, 하주석 선수는 사실 지난 겨울에 좀 마음고생이 엄청나게 심했잖아요.
음.
일 년 결국 일억 천만 원인데 지금 하주석 선수 가을 야구에서 거의 미친 활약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리즈가 어떻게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좀 끝나고 나서 하주석 선수에게 어떤 입장이
이런 케이스는 어떻게 될까요, 단장님?
만약에 다년 계약을 제시한다면 원래 사 년 후에 에프에이 자격이 어, 재취득 자격이 주어지니까 삼 년 계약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근데 지금 이제 이거는 에프에이 계약이 아니기 때문에 계약금을 줄 수가 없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연봉을 얼마를 줄 거냐 이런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럼 뭐 연봉과 이제 옵션도 끼면서 좀 후하게 주는 하게 된다면
음. 근데 내부적인 평가는 뭐 일단 하주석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올해 야구 간절하게 했다. 지난 겨울에 이제 마음고생을 하고 선수가 한 단계 성숙해서 팀의 헌신, 뭐 플레이 하나하나가 지금 모범이 되고 있다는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거든요.
어, 그래요? 어.
그러면 이런 거를 좀 좋게 창작을 하면 좋은 계약을 제시할 수도 있지 않을까.
어.
이 같은 케이스가 권희동이에요. 엔씨에.
음.
권희동 선수가 일 년 계약하고 계속 일 년씩 계약을 하고 있거든요. 그게 일반적인데 지금 다년 계약이 얘기가 나온다면 아무래도 이게 동기부여 그리고 이 선수가 원클럽맨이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조금 대우해 주는 거 아닌가 싶은 거죠.
음. 노시환 선수 얘기로 다시 돌아가면 같은 포지션에 있는 송성문 선수가 육 년 백이십억 원의 계약을 했잖아요. 이게 또 영향을 아무래도 미치겠죠?
뭐 최하 연간 이십억이 기준일 것 같고 지금 가을 야구에서 잘해주고 있잖아요. 가치는 뭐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얘기 조금 나왔는데 두산의 새 사령탑 김원형 감독님께서 내부 에프에이 다 잡아달라 이런 얘기를 하셨잖아요. 이유가 저는 궁금하더라고요.
김원형 감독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아까 단장님이 얘기를 했었지만 이 투수 쪽 자원을 출혈을 막고 싶은 게 가장 큰 목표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감독 면접 과정에서도 투수들, 특히 에프에이 투수들에 대해서는 계속 얘기를 요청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김원형 감독님 취임하는 거에 대해서 시즌 중에 이미 또 기자님은 알고 계셨다는 소문이 있던데.
그러니까 두산이 공식적으로 움직인 것은 추석 연휴가 끝나고 뭐 미팅 잡고 면접하고 했는데 그때 어떤 이야기를 들었었냐면 두산이 김원형 감독을 자꾸 이제 외부에 대한 평가를 좀 듣고 있다. 아, 이런 얘기를 좀 들었어요.
아.
그래서 아, 이거는 뭔가 있겠구나 라고 촉을 해서 이제 말씀을 그때 드렸던 거고, 세 명을 면접을 했는데 네 명을 면접을 했는데 이게 다 아니고요.
어.
실제 면접은 딱 두 명이었습니다.
그럼 그때 좀 억울하셨겠어요, 기자님.
네. 아, 예, 뭐 여러 가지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예, 저는 김원형 감독이 갈 줄 알았습니다.
<laughs> 어, 혹시 계약 뒷이야기, 뭐 재밌는 이야기 이런 게 있나요?
김원형 감독이 엄청 지금 급해요, 마음이. 구단에서는 뭐 미야자키 캠프, 마무리 캠프도 조금 뭐 천천히 어, 좀 가는데 바로 가겠다고 했고요. 바로 또 이천 넘어가서 선수들 살피고 두산 구단 관계자들도 좀 놀란대요.
어.
엄청나게 지금 준비를 꼼꼼하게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두산의 에프에이 선수들은요, 보면 이영하, 최원준, 김재환, 조수행 선수고 홍건희 선수도 옵트아웃을 이제 행사를 하면 나올 수 있는데 두산 다 잡을 수 있을까요?
투수 위주로 먼저 하겠죠. 세 명을.
음.
김원형 감독이 취임식에서 예, 그 얘기를 한 게 저는 제가 아는 김원형 감독은 돌발, 돌출 발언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공표를 하셨잖아요. 잡여달라. <laughs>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어느 정도 상의를 했을 겁니다. 상의를 하고 얘기하지 그렇게 막 지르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음.
저는 어느 정도 구단하고 교감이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 그러면은 다 잡을 수도 있겠네요.
투수 세 명을 잡고 나머지 그 야수 두 명은 그렇게 금액이 안 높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상황을 지켜볼 수 있을.
그러니까 예, 예, 예. 이영하만 잡으면 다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럼 단장님 보시기에는 이 불펜 중에서도 약간 순서가 좀 매겨진다면 두산 입장에서 어떻게 될까요?
이영하, 최원준, 홍건희겠죠.
음.
어.
두산이 새 사령탑이 이제 부임할 때마다 선물을 크게 하나씩 안겼잖아요.
음.
이번에도 혹시 그럴 가능성이 있을까요?
두산이 근데 여태까지 에프에이 시장에서 보면요, 항상 강조했던 게 합리적인 금액.
네. 네.
어...
내부 에프에이 잡을 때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뭔가 좀 다른 분위기는 확실하게 있는 것 같아요.
어.
혹시 김현수 선수 가능성은 없을까요?
그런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네. 네.
네.
음...
구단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좀 생각을 하면은 약간 이게 성동격서?
네.
아,
이런 수도 있지 않냐 싶은 거죠.
음...
강백호라고 이렇게 막 흘리고 실제로 뭐 김현수를 <laughs> 잡는다거나.
선물을 두산이 새 사령탑에게 준다면 가장 보강이 필요한 포지션은 어디라고 보세요?
불펜입니다.
불펜.
네.
음.
네. 김원형 감독 스타일은 투수예요.
네.
어.
네.
네, 투수.
외국인 투수를 뭐
네, 네,
음.
조금 더
아, 그쪽으로 좀 더 보강해서.
네. 어찌됐든 투수의 틀을 맞춰놓는 게 아마 일 번이실 겁니다. 네.
음.
그러니까 강력한 일 번을 원하는 것 같아요, 지금.
네.
콜어빈에 대한 이 아픈 상처가 <coughs> 두산은 오래 있었잖아요. 강력한 일선발을 찾는 게 두산의 오프시즌 최대 이제 과제 중 하나고요.
음.
그렇게 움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엘지 볼게요. 방금 말했던 김현수 선수 있고 박해민 선수가 또 에프에이 앞두고 있는데
근데 박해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화를 만나면 악마 같은 이
진짜로요?
네, 네.
실력으로 한화를 주저앉히는데, 특히나 지금 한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견수 센터 자리가 좀 마땅치 않고, 그래서 한화가 이번 시리즈 결과 어떻게 날지 모르겠지만 적극적으로 뛰어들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음. 진짜 이번 한국 시리즈 결과에 따라서 또 <laughs>
어. 우리를 괴롭히면 영입해서 우리를 못 괴롭히게 할 수 있는 구단이 한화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외국인 타자에 대한 여유도 생기죠.
음.
부족한 포지션, 네, 좀 갖다 놓고 큰 것 한 방을 좀 날려줄 수 있는 이런 것도 세팅이 좀 가능하지 않을까.
어.
그런 의미에서 어, 어떻게 보면 맞춤형 핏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이제 내년에 아시아 쿼터를 뭐 하잖아요. 그럼 외국인이 실제로 네 명인데 한국 시리즈 들어가기 전이었다고 생각하면 중견수를 그 아시아 쿼터로 메꿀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뭐 우익수나 이런 데 이렇게 좀 파워 히터를 데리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또 이 한국 시리즈에서 너무 강렬해요. <laughs> 진짜 제가 한화래도 진짜 생각이 좀 바뀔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 안 했다가도 아, 박해민을 잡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다음 달이면 또 이 차 드래프트를 앞두고 있는데요. 여기에 관련해서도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포지션별로 한번 보려고 하는데 먼저 투수.
투수만 놓고 보면 제가 한번 따져보니까 엘지가 조금 있겠더라고요.
음.
투수는 엘지, 한화, 삼성 이 정도? 나머지는 삼십오 명을 채우기에도 너무 조금 여유 있어 보이는 느낌?
음.
음.
그러면 선수들이 나왔을 때 관심 가질 만한 팀이 있을까요?
그렇게 사실 매력적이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이게 보면은 뭐 이 차 드래프트를 다들 이렇게 시뮬레이션 돌려보거든요. 어, 그러면 뭐 예전에 전통적으로 이 차 드래프트 맛집이 엘지, 뭐, <laughs> 뭐,
그래요? 어.
맞아요.
예, 그전에는 두산이었거든요.
음.
아, 올해는 맛집이 별로 없어요. 다 맛없다?
제가 빨리 넘어갈게요.
네, 네.
포수 포지션도 인기 많을 것 같은데요. 나올 만한 선수들 어떤 선수들이 있을까요?
뭐 저는 뭐 가장 뭐 박세혁 선수 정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음.
이렇게 되면 포수에 가장 지금 목마른 팀이 삼성이에요. 강민호 선수가 결국 포스트 시즌에 거의 풀로 지금 뛰었는데 그 이제 받쳐줄 투수가 마땅치 않는데 삼성이 포수 쪽에는 상당히 관심이 있게 보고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음.
지금 사실 포수가 나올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근데 몇몇 선수들이 구단에 요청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풀어달라고.
음.
엔씨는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다른 구단보다는. 어, 왜냐하면 그 이번에 신인 드래프트에서 이 라운드에서 포수를 지명했습니다. 올해 그 고등학교 선수 중에서 제일 일 번 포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어, payroll 줄이는 작업을 할 것 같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박세혁 선수가 이제 나, 나올 가능성이 있는 거죠.
김민식 선수는 어떻게 보세요?
저는 나올 수도 있다고 보는데요. 지금 이유래 선수가 지금 군입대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단계라서 그렇게 되면 어, 김민식 선수를 좀 풀기는 좀 애매하게 할 것 같다 이런 얘기도 좀 나오거든요.
음. 어렵. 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다음은 내야로 넘어가 볼게요. 롯데 노진혁 선수, 두산 양석환, 한화 안치홍 선수 이제 에프에이로 영입한 선수들 이름이 나오고 있는데
저 이게 정책적인 문제 같습니다.
네.
이게 사실 이 선수들이 고액 연봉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 년 이상의 계약을 한 선수잖아요. salary cap 이제 payroll을 줄이기 위한 그런 판단이지 삼십오 명에 못 묶어서 이 선수를 푸는 건 아니거든요.
단장으로서 이럴 때 마음이 <laughs> 어때요?
어, 제가 계약을 했냐 안 했냐에 좀 차이가 있겠죠.
<laughs> 내가 계약한 선수인지 아닌지.
<laughs>
김강민 위원님께서 안치홍 선수는 부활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하셨었는데 단장님 보시기엔 좀 어떨 것 같으세요? 이런 선수, 뭐 한현희 선수나.
어, 사실 지금 봤을 때는 안치홍 선수는 풀릴 가능성이 많을 것 같아요. 플레이오프 한국 시리즈 다 엔트리에서 제외됐잖아요.
음,
풀릴 가능성이 많은데 문제는 연봉입니다. 이 선수가 사 플러스 이 년에 칠십이억 계약을 했고 앞에 사 년이 어, 보장이 사십칠억이고 어, 옵션 포함하면 오십오억이에요. 플러스 이 년이 성립이 안 된다고 쳐도 내년 내후년에 연봉이 있습니다. 저는 이게 걸림돌이죠. 이 선수가 분명히 타격은 좋은데 수비가 좀 애매해요. 그렇다고 일루 쓰기는 조금 약하고 만약 좀 풀려도 지명이 안 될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양석환 선수도 풀리려나요?
저는 안 풀 것 같은데요.
예, 그러니까,
음.
만약에 한다면 트레이드 카드나 이쪽으로 사용을 하지.
예,
만약에 풀 수
아, 왜, 어.
어, 그러니까 양석환 선수가 풀리면 그럼 가능성 있겠죠.
있다면 전력 외라고 생각을 하면 관심 있는 구단이 꽤 나올 수도 있죠.
예, 예, 예.
왜냐면 잠실을 쓰고도 잠실에서 스무 개 이상의 홈런을 날려줄 수 있는 타자잖아요. 네, 그런 의미에서 충분히 좋은 평가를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혹시 박병호 선수는?
박병호 선수가 사실 올해 정상적이면은 에프에이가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일수를 약간 못 채웠더라고요, 올해.
음,
에프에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이 차 드래프트에서 나왔을 경우에 지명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풀릴 가능성은 많을 것 같아요.
어.
네, 이제 다음 주면 야구가 끝나면서 이제 아쉬운 팬분들이 많을 텐데요. 스토브리그 보는 재미도 쏠쏠하죠.
아, 그럼요. 스토브리그가 오히려 더 재밌을 때가 있어요.
남의 집 불구경. <laughs>
왜 불구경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아, 그럼 단장들한테는 어떤 시간이에요, 이때가?
네. 어, 아, 그렇죠.
진짜?
이게 프론트가 사실 가장 바쁜 시기입니다.
음.
팀을 구성해야 될 시기니까.
단장들의 시간이죠.
음.
네.
음.
기자들의 이 말이나 글이 가장 관심을 끄는 시기다.
어.
이 선수가 어디 갈까가 팬들 사이에서는 최대 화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자의 정보력 중요해질 것 같고요.
음.
그 시간이 바로 스토브리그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 더 핫한 이슈, 더 거침없는 입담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야구 뒷담화하고 싶다면 비하인드로 들어와, 들어와. 지금 열한 시 이십 분이에요?
빠밤.
한시 컷으로 끝낼게요, 오늘.
과연. <laughs> 과연.
뭐 예측하라고 그러면 저는 그냥 이제 그냥 입을 다물려고요.
<laughs> 빠지실 건가요?
이게 예측이 불가능하잖아요, 지금 이게.
<laughs> 네.
승부 예측할 때 입을 다물면 기권이에요.
네, 저 기권할게요.
어, 그럼 패예요, 패.
아, 패해도 돼요.
<laughs>
아니, 제가 뭐, 뭐, 뭐 여기서 뭐 일 위 욕심 안 내도 돼요, 저.
지금 일 위 하실 수 있는 상황인데.
아, 안 해, 안 해.
<laughs>
내가 안 해.
감사합니다.
어.
<laughs> 감사합니다.
내가 안 해요.